아직도 할 말이 남았어? 버켓이 됐으면 했지 2년 전에 줄라아가 죽었잖아. 그날 무슨 일이 있었지? 말해. 그게 또 무슨 소리야? 설명하라고. 그냥 싸구려 격투 도박장이었어. 형이 가서 다 쓸어버렸잖아. 무슨 얘기를 해? 보드라이가 버캐이가 연관이 있다 준 걸로 됐어. 그날 거기 있었던 거야. 주얼이. 그리고 러 줄라이가 타겟한테 주는게 확실해? 지금 나 열심히 하는거야? 아, 네. 소리라고 있어. 한대동경속으로바주민 선을 넘어서 가슴 따위에 미이널 버리지 않고널 쌓였어. 이 곳을 모아 어진널 순간 사겼